안녕? <laughs> 안녕하세요. 고래형 방송에서 파이팅할 리액션 담당 <laughs> 알벨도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, 사랑과 평화를 심어주기 위해 알벨도가 찾아왔습니다. 이렇게 유튜브 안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해 찍었습니다. 저의 방송은 고운말을 필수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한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방송으로 진행하는 건 지티에이 파이브가 주 컨텐츠 방송이고요. 또한 마인크래프트, 게리모드, 콘솔 게임 등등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태풍이 시작되면 어떻게 됩니까? 엄청난 바람이 휘몰아치면서 거센 바람으로 엉망진창이 됩니다. 하지만 태풍의 눈에 들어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고요하죠. 평온하죠. 저의 방송, 태풍의 눈처럼 평온한 방송. 태풍의 눈. 하지만 태풍의 눈을 벗어나면 태풍의 날개처럼 휘몰아치는 방송. 두 가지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방송입니다. 저 알벨도입니다. 여러분들께 새로운 재미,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마 이제 그 채널 바로가기와 채널 구독하기가 떴을 거예요. 어, 그 왼쪽에는 채널 바로가기, 그리고 오른쪽은 채널 구독하기. 어, 빠른 클릭 부탁드립니다. 안 누를 거예요? 아하하, 또 이거, 이거 시청자분들 절 밀당하시려고 또, 아, 그러실 필요 없어요. <laughs> 하하하. 괜찮아요, 괜찮아. 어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휘리릭!